남자 세 명이서 브롬핑을 다녀온 제가 탔던 네, 자전거인데요. 브롬톤 여기 콜로라도색으로 예전에 도색했던, 저는 이제 여기 뒤에다가 트레일러를 연결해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근데 트레일러를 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한데, 그걸 꼭 가지고 가는 이유가 브롬핑에서는 어차피 이제 브롬핑이 이제 뭐 초경량 백패킹은 아니잖아요. 자전거에다가 짐을 싣고 다니는데, 여기 이제 자리에다가 이제 배낭을 조금 이제 거치하는 것도 뭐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많이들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에어스트림도 차에다가 끌고 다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뒤에다가 뭔가 연결해 가지고 끌고 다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캐리프리덤의 더 뉴 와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좀 더 큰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하기 때문에 혼자 다니는 게 아니고 또 같이 일행들하고 다니다 보면은 짐을 또 많이 실어야 될 일이 있고 하니까 큰 사이즈를 전 선택했고요. 라지 사이즈. 요게 스몰입니다. 자, 스몰하고 라지하고 이렇게 같이 한번 더 볼까요? 차이가 상당하죠. 네, 요게 라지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그러면 요게 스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이제 브롬톤으로 혹시 이제 요 트레일러를 사용할 예정이시라면 여기 스몰 사이즈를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국내 도로 환경상 폭도 얘가 이제 좀 더 좁으니까 아무래도 전 스몰이 더 좀 더 나아 보입니다. 근데 라지는 너무 커요. 너무 크고, 지금 이제 브롬톤 같은 경우가 휠 사이즈가 십육 인치이기 때문에 십육 인치에서 십육 인치 트레일러를 연결해야 이 수평 구조가 잘 맞거든요. 그러면은 바퀴를 십육 인치 바퀴를 끼우면은, 휠을 끼우면 당연히 높이는 예, 평평하게 수평이 잘 잡히겠죠. 라지 사이즈는 이제 원하는 경우 주문을 받는 방식으로 아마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거 지금 구매는 전부 다 저한테 네, 문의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요 세트를 구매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십 인치 휠을 브롬톤에 맞게끔 십육 인치로 줄일 작업도 지금 할 예정이고요. 그것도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브라켓을 꽂은 다음에 고정만 하면 됩니다. 고정하면은 여기 튀어나와 있는 돌기 부분을 실리콘 재질에 여기다 걸어줍니다. 네, 이렇게 구멍에다가 걸기만 하면 되고요. 걸고 안전핀을 꼽고 착각 해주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연결은 끝났는데, 혹시나 모를 이제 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와이어가 달려 있거든요. 와이어는 프레임의 적당한 위치에 이렇게 비너로 체결만 해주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이탈을 하더라도 여기 있어서 서로 분리되는 이제 불상사에서 조금이라도 피해를 막아줄 수 있는 방식이거든요. 힌터이어는 이쪽 바닥면에 이 세울 수 있는 지지대가 세워졌거든요. 근데 캐리프리덤은 그런 부속이 없어요. 부속이 없어가지고 이거 놓으면은 네, 이게 바닥으로 이렇게 주저앉죠. 힌터이어에서 쓰던 부속을 하나 임시로 달아놨어요. 이렇게 다리가 생기는 거였거든요, 힌터이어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세우면은 수평이 딱 맞죠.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거거든요. 빼면은 뭐 나름 이제 이거 지지 역할을 해주죠. 옛날에 힌터이어 방식이 이랬어요. 힌터이어 방식이 이래가지고 저희가 브롬핑을 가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앉아가지고 헬리녹스 체어, 헬리녹스 체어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헬리녹스 체어에 이렇게 앉고 한 명 여기 앉고 한 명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식탁 테이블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뭐 음식도 먹고 이렇게 이제 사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참 좋아요. 지금 보시면은 보여드리고 있는 요 스몰 사이즈는 요 구매하신 분들은 요걸 그냥 무상으로 힌터이어 거를 네, 장착을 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장착되어 있는 제품을 판매를 그냥 그대로 할 예정입니다. 자, 요게 이제 브롬톤 순정 휠이거든요. 브롬톤 순정 휠을 여기다가 딱 꽂게끔 작업을 할 겁니다. 허브를 바꿔야 되거든요. 허브를 바꿔가지고 이렇게 연결하면은 아마 이 높이는 딱 맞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바퀴도 없이, 바퀴도 없이 아예 자립이 가능하도록 작업을 할 건데요. 어, 헬리녹스 체어 같은 경우는 앉아 있을 때 테이블의 높이가 가장 이상적인 게 사백 밀리미터거든요. 가변으로 사백, 삼백오십, 삼백 밀리미터까지 가변으로 삼백 밀리미터가 되면은 좌식으로 쓰기에 딱 좋은 위치거든요. 높이거든요. 그래서 이 테이블을 그렇게 이제 변경 작업을 할 건데, 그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예전에 뭐 구매해놨던 캠핑 테이블이에요. 이 캠핑 테이블은 보시면은 다리가 이렇게 네 개가 달려 있죠. 다리가 네 개 달려 있는데 이게 이제 스노우피크의 아이지티 시스템을 카피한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캠핑 다리가 빠지는 겁니다. 요 다리 자체도 또 카피한 <laughs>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누르면은 사이즈를 네, 세 단계로 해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뭐 이런 건 제가 판매하는 거 아니니까 네, 이건 알아서 요 부속만 있으면 되잖아요. 알루미늄 부속. 근데 이 부속을 구하기가 힘드니까 저는 이 테이블을 그냥 뭘 뜯어낼 겁니다.
이 부분을 파서 날려버리면 되겠죠. 여기를 이제 곱하기 사. 네, 된 거예요.
아, 세울까요?
아싸!
그러지 않나요? 사람이 의자.
아싸! 한번 앉아보세요.
아, 기가 막히네. 아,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거죠. 음, 아, 제 거, 그냥 우리 거하고 끝내, 끝이죠, 뭐. 이거는 판매, <laughs> 아니, 부속을 구할 수가 없어요.
아, 판매 목적이.
테이블이 완성됐으니까 이제 그 다음 작업으로 휠을 한번 십육 인치로 만들어 볼게요. 자, 십육 인치. 이거는 이제 이십 인치 휠이고 십육 인치 브롬톤 휠. 여기다가 이식을 할 겁니다. 이식을 할 건데, 타이어 빼는 법은 다들 잘 아시죠? 이렇게 주걱으로 우! 우! 속에 튜브가 있어요. 튜브를 이렇게 잡아 빼고, 아이고, 어이씨야. 어? 이 허브만 구하고 싶은데 사실은. 근데 axle 요 끝에가 이렇게, 여기를 보이시나 모르겠네. 여기를 누르면, 예, 누르면, 요걸 누르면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요 잠금 장치가 이렇게 쏙 들어가가지고 착 걸리는 거예요. 놓으면은 요 구슬이 튀어나오면서 잠가주는 원식인데, 브롬톤에 들어가는 타이어까지 끼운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원래 이제 달려있던 이십 인치인데 보시면 이제 차이가 엄청 심하죠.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꽂아서 체결만 확인하고, 시중에서 구할 수 없는 제품이긴 한데 혹시라도 이제 이런 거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max 사이즈라서, 라지 사이즈라서 현재는 조금 구하기는 힘들어요, 국내에서. 근데 혹시 이제 라지 사이즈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도와드릴 수는 있습니다. 국내에서 구할 수 있는 거는 요겁니다. 요거. 요게 스몰 사이즈. 스몰 사이즈는 애초에 휠 사이즈가 십육이니까 브롬톤에 딱 맞거든요. 버디에도 잘 맞고. 근데 요거는 라지 사이즈, 원래 이십이 인치, 이십 인치였는데 제가 이제 브롬톤에 쓰려고 십육 인치로 예, 개조를 한 거고요.
광굴에 끝자락에 태어나 시린 눈 속에 피어난 I'm a snowflower. 찬바람 몰아치는 밤에도 잠을 잊은 채 하늘을 바라봤던 oh. 음, 향기에 속지 마요. 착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날카로운 가신 창간인 방배. 커다란 지구라는 섬 위에 살아가는 건 끝없는 paradise. 모두가 부정하려고 해도 눈물 훔치고 꽃잎을 펼쳐내걸. Oh. 음, 향기에 속지 마요. 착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날카로운 가신 창간인 방배. 사실은 조금만 기다렸는지 몰라. 그대가 손을 뻗어 주기를 기나긴 기다림이라는 터널 끝에. Stay, stay. 내게
아유, 브롬톤 장갑은, 아유, 아유, 이, 이, 이제,
어디 어디? 아유, 또 브롬톤 장갑이야? 아이. 아유, 브롬톤 덕후 같으니라고.
이제, 이제, 이제 버려야죠, 이제. 봐봐, 봐봐. 얼마나 그냥 마르고 닳도록 썼는지.
아니, 뭘 하면 그렇게 돼요?
예?
일했어 이거 가지고?
마르고 닳도록 쓰면 이렇게 됩니다.
뭘 마르고 닳도록 써? 얼마나 썼다고?
오토바이 타고, 자전거 타고.
아,
강하기만 한 건 아니에요. 날카로운 그 속에 많은 맘에.